우리 캠핑장은 농장형 임대주택 입주자와 의성군민이 함께 협동조합을 설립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체험시설과 캠핑장을 통해 입주자를 위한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아, 입주자를 위한 교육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의성군의 다양한 사회적 일자리를 만드는 사업에 아, 투입하고 있습니다. 아, 즐거운 캠핑과 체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최치원 문학관은 최치원 선생의 학문과 사상을 재조명하기 위하여 의성군에서 심혈을 기울여 설립된 곳입니다. 또한 최치원 문학관은 문학관의 역할뿐만 아니라 인문관광의 시발점으로 최치원 선생의 학문과 최치원 선생의 평등과 인간 존엄 사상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좀 더 행복한 사회로 거듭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